안녕하세요, 블랑주니입니다. 오늘은 버튼홀 휠 스티치를 배우고 꽃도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원에서 실을 가지고 나오세요. 원의 중심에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다 잡아당기기 전에 시작점 한 땀 옆으로 바늘을 가지고 나오세요. 실을 바늘 아래 오게 하면 이렇게 실이 걸리게 됩니다. 다시 중심에 바늘을 넣으시고 또 한 땀 옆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오세요. 역시 실을 바늘 아래 두고 잡아당겨서 실이 걸리게 해주세요. 버튼홀 스티치를 전에 설명해 드렸었는데요. 버튼홀 휠 스티치는 버튼홀 스티치의 기둥이 원의 중심점에 모이게 해서 만드는 스티치예요. 간격을 촘촘하게 해서 새틴 스티치 느낌을 내셔도 되고 저처럼 간격을 좀 띄워서 표현하셔도 돼요. 근데 간격을 너무 넓게 하면 원 모양이 찌그러지니까 간격을 적당히 잘 조절해 주세요. 이렇게 원을 다 채우시면 버튼홀 휠 스티치가 완성이 됩니다. 마무리해 볼게요. 마지막 땀도 중심에 넣어서 걸리는 실을 고정해 주면서 마무리 하셔도 되지만 그러면 중간에 가장자리 모양이 좀 틀려지니까 이렇게 첫 번째 땀 아래로 바늘을 넣어서 중심으로 바늘을 넣으시면 원 가장자리가 실이 걸린 모양이 모두 동일하게 나오게 돼요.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그럼 한번 버튼홀 휠 스티치를 사용해서 꽃을 표현해 볼까요? 간단하게 도안을 그려볼게요. 실은 디엠씨 이십오 번사 구백이 번과 팔백삼십이 번 두 가닥 사용하겠습니다. 가운데 동그라미 부분은 나중에 French knot stitch로 채울 부분이라 비워두고요. 나머지 부분을 버튼홀 휠 스티치를 해주세요. 아까는 원 모양으로 해서 모든 버튼홀 기둥이 원의 중심점으로 모이게 했었는데요. 이렇게 가운데가 비워져 있는 경우 안쪽 도안을 버튼홀의 기둥들이 자연스럽게 감싸도록 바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까보다는 좀 더 촘촘하게 버튼홀 휠 스티치를 해보고 있는데요. 간격에 따라 느낌이 이렇게 달라진답니다. 도안을 따라 버튼홀 휠 스티치를 해주세요. 이제 가운데 부분을 French knot stitch로 채워주세요. 이렇게 가장자리부터 채우고 안쪽을 채우는 게 모양이 덜 찌그러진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. 지금까지 블랑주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